이렇게 지금 박스가 돼 있거든요. 이거를 뜯어야 되겠네. 어떤 내용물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설명서 있고, 요거예요, 요거. 가볍네요. 어, 그리고 이거는 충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여덟 시간 충전 가능하다고 하니까. 설명서 들어있고요. 설명서 들어있고. 어, 내용물은 이게 전부예요. 아주 간단하네요. 짠! 개봉하니까 아주 작죠. 한번 켜볼까요? 어? 안 켜지네. 이상하다. 이게 보니까 충전이 지금 기본적으로 안 돼 있어요. 이게 스위치 같은데 스위치 눌러도 안 돼요. 따라서 충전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샀으니까 충전을 이거 미리 좀 충전을 해놓지 바로 쓸 수 있게, 그죠? 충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충전을 하려고 하니까 어, 저게 그냥 컴퓨터 같은 데 꽂아야 되겠나? 다른 게 없네요. 이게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또 꽂고, 그리고 얘는 유에스비예요. 그냥 유에스비. 유에스비 있는 거 찾아가지고 꽂아야 되겠네요. 자, 요거 하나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요걸로 한번 이제 충전 먼저 해보겠습니다. 사용하기 위해 가지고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한 삼십 분 충전했는데
되네요.
Select English.
이제 요거 눌렀더니 언어를 선택하라고 해요.
Press and hold the multifunction button.
Español. Para seleccionar Français.
플러스로
Pour sélectionner le Deutsch.
한국,
中文。要选择中文，请日本語。
한국어를 찾을게요.
日本語を選。 한국어.
<laughs> 삐흐.
한국어를 선택하려면 바뀌는 버튼을 길게 누르세요.
한국어를 선 페어링.
페어링 준비 완료.
이제 페어링을 할게요. 아이폰에서
모바일 장치의 블루투스 목록에서 보스 스피커를 선택하세요.
나왔다. 금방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 선택했어요.
Super Ultra Channels iPhone.
네, 연결되었습니다.
연결됐대요. 그러면은 한번 이걸로 플레이를 해볼까요? 제 거에서 어, 바로 이쪽으로 나오네요.
소리가 아주 크네. 음, 꺼지고 이렇게 연결했거든요. 그럼 한번 좀 더 심도 있게 보겠습니다. 이거를 주고 그다음에